안녕하세요. 워싱턴 윤주네의 윤주입니다. 저는 요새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게 만드는 저희 아들 때문에 입이 아파요. 아직 사춘기는 안 왔는데 그 전 단계인가? 아, 말을 너무 안 듣기 시작했어요. 아들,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아직도 자고 있으면 어떡해. 샤워는 했어? 샤워 언제 하려고? 잠옷 챙겨가야지. 학교 가방 챙겨놨어? 양치는 했어? 도시락 가방 꺼내놔. 엄마가 매일 말하잖아. 학교 갔다 오면 도시락 가방 먼저 꺼내놓으라니까. 진짜 말 안 듣네. 아침부터 시작되는 잔소리. 학교 갔다 오면 계속되는 잔소리. 저녁에도 이어지는 잔소리. 아들이 잠자리에 들어야 저의 잔소리도 하루를 마감합니다. 아들도 이쯤 되면 알았어, 엄마, 잔소리 좀 그만해 라면서 저한테 짜증을 내요. 그래서 저는 잔소리도 같은 톤을 유지하려고 <laughs> 애써요. 언성을 조금만 높이게 되면 더욱 잔소리로 받아들일까 봐서요. 아들, 양치해. 다시 5분 뒤에 양치했어? 아직이야? 지금 해. 아들, 양치하세요. 잘 시간 다 됐어. <laughs> 이렇게 같은 말이지만 같은 톤으로 하면 듣는 상대가 좀 덜 잔소리처럼 느끼지 않을까요? <laughs> 아닌가요? 엄마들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잔소리. 잔소리는 쓸데없이 자질구레한 말을 늘어놓거나 필요 이상으로 듣기 싫게 꾸짖거나 참견하는 거. 또 필요도 없는데 하는 말, 아니면 필요는 있지만 그 이상으로 하는 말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어요. 근데 따지고 보면 잔소리로 느끼는 기준은 철저하게 듣는 사람에게 달려있기 때문에 사실 남이 보기에는 유익하고 적절한 대화도 어떤 이에게는 잔소리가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를 들어 아이에게 운전할 때 전화기 만지지 말고 앞에 양옆에 잘 보고 운전해? 라고 했는데 아, 엄마 잔소리 좀 그만해! 라고 한다면 엄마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죠. 자식 걱정이 앞서서 하는 말인데 그것도 반복적으로 한 것도 아니고 나가는 아이에게 한 번 말했을 뿐인데 아이는 잔소리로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아이 입장에선 이미 알고 있는 얘기를 또 전에도 한 적이 있는 얘기를 엄마가 또 하니까 잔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청취자분들은 어떤 잔소리 제일 듣기 싫으세요? 이 잔소리도 연령대별로 싫은 게 다 틀려요. 10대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학교, 공부 관련된 잔소리 제일 싫어하죠. 공부 좀 해라. 공부는 언제 할래? 다른 애들은 잠도 안 자고 공부만 한다고 걱정이던데 너는 숙제는 제대로 하고 있니? <laughs> 20대들은 취업 관련된 잔소리를 제일 싫어한대요. 이번엔 취직이 되겠니? 비싼 등록금 내고 공부시켰더니 아휴, 눈을 그냥 낮추고 웬만하면은 들어가. 30대는 결혼 잔소리. 내 친구 애들은 다 결혼해가지고 애도 다 낳는데 너는 언제 해? 그래서 언제 할 건데? 빨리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애 빨리 낳아야지. 키우는 것도 더 쉽단 말이야. 40대도 만약에 미혼이라면 결혼 관련된 잔소리를 제일 싫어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40대, 50대, 60대 되면 잔소리를 듣는 입장보다는 하는 입장이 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사람들은 잔소리를 왜 하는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내 생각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여기기에 상대에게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또 불안으로 인해서 잔소리를 하는 경우도 있죠. 못 알아들었을까봐 걱정이 되어서 했던 말을 반복하니까 잔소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알았지? 알아들었지? 이렇게 완벽히 전달하려는 강박으로 인해 잔소리를 합니다. 그리고 노화나 알코올에 의해서도 잔소리를 하죠. 일명 했던 소리 또 하고 했던 소리 또 하고. 잔소리는 때론 사랑과 관심의 표현이기도 해요. 상대의 실수가 반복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실패나 좌절을 경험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내가 아끼는 사람이니까 사랑하는 마음에서도 잔소리를 하게 돼요. 또한 잔소리는 화나 분노의 표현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 화를 내는 건 아니에요. 상대가 받아들일 수 있는 형태로 순화해서 다만 길고 반복해서 말하는 경우, 말은 했지만 그래도 그것만으로도 내 감정이 충분히 전달되지 못했다고 느껴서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경우, 듣는 사람에겐 잔소리인 거죠. 어떤 분을 보면 정리가 안 된 불명확한 사고로 인해서 말이 헛돌고 같은 말이 반복되거나 길어지는 경우, 듣는 사람은 잔소리로밖에 들리지 않아요.
우리 어릴 때도 부모님의 잔소리, 특히 엄마의 잔소리 무지하게 듣고 자라지 않았나요? 아휴, 엄마 잔소리 좀 그만해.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이런 말을 매일 한 번씩은 했던 것 같아요. 아이를 낳아 키우면서 엄마가 저에게 했던 똑같은 잔소리를 제가 아이에게 하는 순간, 이거 어디서 많이 <laughs> 듣던 소린데? 이게 방이야, 쓰레기통이야. 며칠 전부터 치운다, 치운다. 도대체 언제 치울 건데? 기집애가 청소를 이렇게 안 해서 어떻게 시집을 가? 어릴 때 엄마에게 들었던 잔소리를 아이에게 똑같이 하는 저를 보고는 헐, 잔소리 나도 싫어했어. 최대한 잔소리를 줄여보자 라는 생각을 했어요. 잔소리는 독이 될 때도 있고 득이 될 때도 있어요. 잔소리가 득이 될 때는 언제일까요? 한 연구 결과에서 아이가 음식을 선택할 때 어떤 사고 과정으로 의사 결정을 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25명의 어린이들에게 감자튀김, 브로콜리 등 60개의 음식 사진을 제시했어요. 그런 다음 먹고 싶은 음식을 자유롭게 선택하도록 한 결과 아이들은 부모가 어떻게 생각할까를 고려해서 음식을 고른 것으로 확인이 되었어요. 즉, 아이들은 부모의 선호도를 고려해 자기 절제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연구를 통해 밝혀낸 것이죠. 이러한 맥락에서 평소 부모가 아이에게 어떤 의견을 전하느냐에 따라 아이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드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죠. 하지만 독이 되는 잔소리도 있어요. 독이 되는 잔소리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니는데요. 첫째, 반복입니다. 또, 또 그런다. 하지 말라고 그랬지? 조금 전에 말했지? 등의 표현을 통해 한 번 말하고 끝내야 하는데 되풀이해서 아이를 다그치는 형태예요. 반복이 되는 순간 감정이 상하기 시작하잖아요. 반복되는 잔소리는 아이 스스로 자신이 인내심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판단하게 하고 책임 회피형 아이로 만들 수 있어요. 부모는 한두 번만 말하면 아이가 제대로 알아듣지 못할 것 같아서 반복해서 잔소리를 한다고 하지만 잔소리를 반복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잔소리를 효과적으로 할 줄 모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독이 되는 잔소리는 무시예요. 또 게임이야? 나중에 뭐가 될래? 너 하는 게 그렇지. 이런 표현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아이가 이런 말을 들으면 스스로 나는 능력이 없는 아이라고 판단하게 되어서 의존적인 성향의 아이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독이 되는 잔소리는 의심입니다. 책 보고 있는 거 맞니? 씻고 있는 거 맞지? 등의 표현이 있는데요. 이러한 표현을 자주 하면 아이는 부모가 자신을 믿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게 돼요. 네 번째는 위협이에요. 또, 또 그러면 다시는 안 해줄 거야. 한 번만 더 그러면 끝장이야. 또 그래봐. 벌 줄 테니까. 등의 표현을 통해서 아이에게 체벌을 예고하거나 공포심을 조성하는 경우예요. 이러한 표현은 아이의 난폭한 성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강요인데요. 대표적인 화법으로는 하라고 하면 하는 거지 뭘 자꾸 말대꾸야. 그냥 시키는 대로 해. 등의 표현이 있어요. 부모가 요구하는 바에 대해 아이가 자기의 생각을 표현했을 때 이를 묵살하면 아이의 자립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죠. 무엇을 하더라도 부모의 허락을 받고 눈치를 보면서 행동하게 되는 의존적인 아이로 될 가능성이 있어요. 부모는 아이를 사랑해서 잔소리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밑바닥에는 아이를 통제하고자 하는 마음이 깔려 있는 거예요. 잔소리가 사라진다면 잔소리를 하는 우리도 듣는 아이들도 너무 신이 날까요? 안네마리 노르덴의 잔소리 없는 날이라는 동화책이 있어요. 책에서 주인공 푸셀은 잔소리가 너무 싫어서 어느 날 아빠 엄마에게 이렇게 말해요.
엄마 아빠는 잔소리가 너무 심해요. 단 하루만이라도 제 맘대로 하게 내버려 두셨으면 좋겠어요.
푸셀은 대들었다고 엄청 혼이 났을까요? 천만에요. 오히려 푸셀은 잔소리 없는 날을 갖게 되었어요. 단 하루 동안만이요. 푸셀의 불만을 들은 부모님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잔소리를 하루 동안 하지 않기로 하신 거예요. 잔소리 없는 하루를 보낸 푸셀은 행복했을까요? 늦잠 자도 되고 양치 안 해도 되고 하기 싫은 공부도 숙제도 모두 다 안 해도 됐으니 얼마나 좋았겠어요. 게다가 잔소리 들을까봐 못했던 일들도 마음껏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마음대로 하루를 보내는 동안 푸셀이 느낀 건 행복이 아니라 불안함이었답니다. 푸셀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자제력이 부족하기도 하고 놓치는 부분이 있기도 하다는 걸. 그러기에 부모님께서 하시는 잔소리가 일종의 길잡이 혹은 울타리 역할을 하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죠.
부모님의 잔소리는 하기 싫지만 해야 하는 일을 알려줘서 생활을 바로 잡아주고 우산이나 준비물 같은 깜빡하고 놓치기 쉬운 것들을 챙기게 해준다는 것도요. 저희 아들은 잔소리 없는 날을 줘도 전혀 못 깨닫고 아싸 하면서 엉망진창으로 놀기만 할 것 같아요. 청취자분들 그거 아세요? 억지로 시켜서 공부를 하는 학생은 암기 같은 수동적이고 단순한 공부 위주로 하는 반면 스스로 공부를 하는 학생은 모르는 부분을 직접 찾아가며 능동적으로 공부를 한다고 합니다. 능동적인 공부 방식은 공부하는 능력까지 키워준다고 해요. 잔소리 없이 스스로 하는 게 더 좋은 건 공부뿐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죠. 일방적인 지시와 확인이 대부분인 잔소리는 계속 듣게 되면 스스로 결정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된대요. 그러다 보면 결국 누가 챙겨주지 않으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아이가 돼버릴 수도 있는 거죠.
입만 열면 잔소리인 아내 때문에 진절머리가 나요. 하루도 아니고 일주일도 아니고 한 달도 아니에요. 몇십 년째 똑같은 잔소리. 어휴, 지겹지도 않나 봐요.
하, 나 참, 어디 내 말은 귀뚱으로라도 듣기는 했대요? 아니, 하나라도 고친 것이 있긴 하대요? 양말버섯을 세탁기에 넣어달라, 밥 먹은 그릇 물 좀 부어놔달라, 두루마리 휴지 다 쓰면 새 것으로 바꿔놔달라, 제발 발 닦고 침대에 누워라. 하나라도 고쳤으면 내가 말을 안 해요. 안 고치니까 계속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애도 이 정도 말하면 듣는다고요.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잠언 25장 24절에 나오는 성경 말씀입니다. 잠언의 저자인 이스라엘 솔로몬 왕이 지금으로부터 약 3000년 전에 했던 이야기예요. 궁금증이 생겨요. 부부 사이에서 아내가 훨씬 더 잔소리를 많이 하는 것이 시대와 문화를 막론하고 일반적인 현상일까요? 또 움막에서 쓸쓸히 혼자 사는 것이 더 나을 만큼 잔소리는 남편의 결혼 생활을 힘들게 하는 것일까요? 안타깝게도 두 질문에 대한 답은 모두 그렇다입니다. 아내가 짜증을 동반한 잔소리와 불만을 남편에게 먼저 표현하고 남편은 그 불만을 무시하고 도리어 아내를 경멸하고 비난하는 것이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하는 부부들의 전형적인 싸움 패턴이니까요.
그런데 독일 연구팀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딱 그렇지도 않아요. 연구에 따르면 결혼한 남성이 독신 남성보다 건강을 위해 의사를 찾는 경우가 더 많고요. 일주일에 한 번 건강을 위해 달리기를 하는 사람은 기혼이 독신보다 20%가량 더 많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결혼한 사람이 건강에 더 신경을 쓰게 되는 이유가 함께 사는 사람의 잔소리 때문이라고 했다는데요. 결혼한 남자는 그 덕에 평균 10년가량 더 오래 살고 신체 연령은 3년 정도 젊었다고 하네요. 아내의 잔소리 때문에 억지로 병원에 가고 운동을 한다 해도 결국 득이 되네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잔소리가 때론 보약일 수 있는 거죠. 근데 뭐 여자만 잔소리 하나요? 남자들도 잔소리 끝내줘요. 저 결혼 초기에 저희 남편 잔소리가 심했어요. 자기는 날 위해서 하는 말이니 당연하다 생각하고 안 따르면 한심하게 생각하면서 마치 사랑의 매처럼 의미 부여하는데 솔직히 대부분의 정도 넘은 잔소리는 언어폭력이라고 생각해요. 잔소리도 경계선을 넘으면 더 이상 날 케어해서 하는 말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진정 날 아끼는 마음에서 하는 잔소리라면 건성으로만 듣지 말고 정말 신경 써서 듣고 실천해 보세요. 아이유의 잔소리라는 노래 가사에 보면 잔소리는 한 번 보고 말 거라면 안 할 소리라고 합니다. 굳이 상관없는 사람에게 힘써가면서 너 좋아지라는 말은 안 한다는 의미죠. 자꾸 반복되다 보니 날 귀찮게 하는 듯 들리는 그 소리가 날 살리는 소리다 라고 생각하면 때론 그 소리도 고마울 때가 있을 거예요. 물론 한 번에 마음이 바뀌긴 쉽지 않겠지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려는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내 말이 잔소리처럼 들리지 않을까 싶을 때는 직설적인 표현이 아닌 여보 내 생각은 이런데 라는 표현을 써보세요. 단순히 듣기 싫다는 이유로 필요 없는 잔소리라고 하지 마시고 날 챙겨주는 말, 나에게 도움이 되는 말이라고 생각하다 보면 어느새 잔소리도 포근하게 들리지 않을까요? 저희 부모님도 매번 같은 잔소리를 하시는데요. 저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부모님의 잔소리가 싫지 않더라고요.
내가 내 자식 걱정하는 마음에서 잔소리하듯 저희 부모님도 운전 조심해서 다녀라, 아프면 안 되니 밥 잘 챙겨 먹어라, 잠이 보약이다, 물 많이 마셔라, 술 좀 조금 마셔라 <laughs> 등등. 저에게 하는 잔소리는 결국 관심이고 사랑이라는 것을 이젠 너무 잘 알기 때문이죠. 청취자분들도 윤주에게 잔소리 댓글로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저는 잔소리 좋아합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